와, 이렇게 한 사람들은 진짜 미안한데 싸가지 졸라 없네요.
더 심한 것도 엄청 많아. 그렇지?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녹인 상태에서 나갔다고?
자, 이제 여기서 주문 받아오시면 돼요.
바로
네, 바로요.
오시는 게 아니라 제가 가야 돼요?
네, 직접 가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죠? 저 누군지. 저는 Mr.주. 네. 브라이언은 제가 다른 방송에서 쓰는 이름이지만 여기서는 제 이름은 Mr. 주입니다, 여러분. 저는 고등학교 이후로 <laughs> 서점을 처음 들어오거든요. 근데 서점이 아니라 bookstore인데 <gasps> 이런 거 좋아, 나는. 오, 너무 좋다. 오다가 하나 주웠은 깽? 주웠은 깽이 무슨 말이야? 아나니 받끄라. 저 전주 사투리 몰라서. 워메, 아야, 나오니라, 애써스야, 오지게 축하한다. 오케이, 요즘 말로 하면은 oh my gosh, 나오니라, come on out, you work so hard, 애써스야, 오지게 축하한다, 열라 축하한다, 이 뜻인가요? 오, 나 전라도 사람 맞네. 아, 얘 이런 거, 이거 귀엽다, 소주잔. 사투리 소주잔? 그라제, 그라제. 그렇지, 그렇지. 웜에 징해. 웜에 징해. 중국어 아니야? 웜에 징해. 근데 bookstore가 이쁘다, 북카페. 오, 뭐 있네. 저 커피 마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는 호텔이잖아요. 호텔 요즘은 글로벌 고객들도 받아줘야 되니까 제가 영어로 한번 주문해 볼게요. Do you have cold brew? Do you have cold brew? No cold brew? Then can I get a iced Americano? Yes. 영어 잘하신다.
주문하시면 월급에서
I can't speak Korean. Excuse me? Can you speak English? <laughs>
차감되는
월급에서요? 아, 월급에서 깔기 전에 그러면 직원 할인해줘야죠. 6,000원에서 직원 할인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네, 직원 할인.
얼마예요? 아, 예. 나 이건 줄 알아서 타치. 감사합니다. 아, 되게 빠르다. 네. 패스트푸드인데 완전? 왜 이렇게 빨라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총지배인님이 저를 불러가지고 왔는데요. 근데 총지배인님이 어떤 분이세요? 좀 무서운 분인가?
아니요, 완전 멋지시고 밝으시고 MZ 같으시고.
멋지고 밝고? 참 MZ 같다 그러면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가요?
조금 있지만 MZ처럼.
저보다 나이 많을까요?
네.
나이는 어느 정도 돼요? 연령대가? 50대?
50, 60, 50, 50, 50.
아, 50, 60이요? 근데 MZ 같다고 그랬잖아요.
말이 많으셔가지고.
약간 박준형 같은 스타일이에요? 박준형 형 같은 스타일?
아니, 그건 아닌데 살짝 다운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Up됐지만 조금 다운된 분이다.
네.
그 개그 어느 정도 돼요? 개그 좋아하는데 어떤 스타일의 개그 같은 거?
아,
왜 한숨 나와요? 한숨이 왜 나와?
전 진심으로 웃겨요.
아, 진짜요?
네.
지금 웃는 거는 뭐예요, 그럼? <laughs>
아, 성지현이 진짜 재밌으세요.
동안인가요, 얼굴이?
동안이요, 진짜로.
얼굴도?
네.
줄리엔 강 같은 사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 지배인님은 좀 높은 분이니까 이런 건 좀 자제해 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다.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웃기만 하면 돼요.
그냥 계속 웃고 스마일하고
네, 그냥, 네, 말 꼭 받아쳐야 돼요.
젊은 친구들하고 친해지고 싶은 아빠 같은 스타일이구나.
친구 같은 아빠.
친구 같은 아빠.
응.
힘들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 실물이 더 미남이신데요.
더 칭찬하셔도 돼요, 저.
<laughs> 아니시죠?
<laughs> 앞에서 물어봤는데 총지배인님이 좀 개그감이 있으시다고 들어가지고.
굉장히 있습니다.
아, 진짜요? 지배인님 개그 할 때마다 웃음 나오세요?
웃어드려야 돼요.
<laughs> 어쩌세요? 저도 연습할게요, 그럼 하루 종일. 근데 궁금한 게 여기 호텔은 몇 년 계셨어요?
저는 3년.
3년.
저는 횟수로 2년.
아, 완전 신인이네요, 완전. 걸그룹이네, 걸그룹. 애즈원, 애즈원. 두 명이니까. <laughs> 민 and 크리스탈. 근데 나는 또 닮은 분 또 찾아놨는데 약간 거의 한 5% 닮은 느낌.
누구요?
임하룡 선배님.
네? 네?
아닌가요?
옛날에 저보고 강타 닮았다 했어요. 부끄러워.
제가 H.O.T 광팬이었거든요.
아, 예전에, 옛날.
그러면 강타형 호텔 좀 자랑해 주세요. <laughs>
저희 뭐, 브라이언 씨도 보셨지만 위치가 딱 한옥마을 초입에 있었고 완전히 센터에 위치하고 있어서 한옥뷰가 정확하게 다 보여요.
네.
유일하게 한옥뷰를 볼 수 있는 수영장이 루프탑이 있어요.
수영하면서 한옥 빌리지를 바라보면서.
그렇죠.
근데 죄송해요. 저 브라이언이 아니라 미스터 주예요, 여기서는.
그럼 주님이세요?
그치.
Oh my God, 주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어. 전 이거 이제 칭찬 드릴 만한 거 있으면 전 스티커 이렇게 드리거든요. 근데 총지배인님, 왜냐면 웃음 코드는 조금 안 맞을 수 있지만 제가 왠지 미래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저 주시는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나의 개그를 이해 못.
충분히 그렇게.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일을 하러 왔는데 저 뭘부터 해야 돼요, 오늘?
아, 예. 오늘 우리 메이드 여사님 두 분과 함께 객실 청소하려고 이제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네. 스티커 다시 주세요. 청소하는 거는 제가 다른 프로그램에서 하는데 또 청소해야 돼요, 여기서?
아, 어쩔 수 없어요.
아니, 호텔이면은 뭐 바리스타도 있지, 룸 서비스도 있지.
아니, 유튜브를 보니까 우리 메이드 여사님이 오히려 또 배울 수 있는 그 장면도 있더라고요.
진짜 저보다 훨씬 더.
그거를 좀 잘 부탁드릴게요. 오늘 근무복입니다.
이게 뭐예요? 유니폼? 오! 대박! 명찰도 아니고 아예 내 이름 여기다가 해줬어요. 그래도 유니폼 주셨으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야, 근데 진짜 잘생겼다.
강타형 왜 그래요? 그럼 객실로 가야 돼요? 청소.
객실로 오시죠.
객실? 알겠습니다. 저도 배울 게 있을 것 같아요.
주님, 잠시만요.
네.
여기까지 오셨는데 저하고 셀카 하나.
예. 브라이언 강타.
제가 좀 뒤로 서야 돼요.
왜요?
머리가 크기 때문에.
아, 그럼.
Mr.주, 뭐해? 빨리 이거 밀어야지.
저 없을 땐 누가 밀어요, 그러면요? 그거 봐요. 본인도 밀으시면서. 근데 저 이거 탐나는데?
이거? 이거 갖다 뭐 할 건데?
뭐 청소용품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비누도 있고 볼펜도 있고 너무 좋다. 여기에요?
아, 여기.
아! 이거는 지나친 건데 이거 진짜 사람들이 이렇게
진짜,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와, 이렇게 한 사람들은 진짜 미안한데 싸가지 졸라 없네요.
더 심한 것도 엄청 많아. 그렇지? <laughs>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녹인 상태에서 나갔다고? 와,
이제 우리 바빠. 우리 이거 이럴 때가 아니야.
방이 쓰레기인데 완전? 나 이렇게 호텔방 쓰는 사람 이해 못해요.
아, 새거.
아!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이거보다 더 심한 사람들이 있어요? 고객 중에?
이거는 뭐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게 기본이라고요? 소스 그냥 냅두고 이런 거 그냥 쓰레기통 버리면 되는데 왜 이거 안 버리는 거야? 아, 아이스크림 이렇게
아우, 잘하네. 아유, 잘했어.
아, 이것도 쓰레기. 으.
지금 Mr.주? 그거 언제까지 분리수거 이거 할 거야?
분리수거.
이리 와봐, Mr.주. 이제 우리는 bedding을 하러 가게.
미스스 킴.
가지고 가. 한번 탁 털세요. 여기다가 탁 터서 놓고. 오케이.
그래서 또 갔다가
야, 잘하네. 쭉 놓고. 자, 여기를
여기를
앉으면 안 돼. 일어서세요. Stand up.
안 하는 거예요.
네. 조금만 쓰세요. 그럼.
아, 진짜.
<laughs> 들고.
미스 박 무서워. 네.
자, 나오고 지금 그렇지.
들고.
엉덩이를 이렇게 있어야지.
엉덩이 자세도 중요해요. 정말.
<laughs> 자,
자, 하고.
자, 나 바쁘니까 나는 다른 데로
여기 옆에. 네.
오케이.
갈게요.
어디 가요?
잘하고 계시니까 나는 빠질게요.
미스 킴!
넣었어?
뭐를 넣어요?
옆에.
아, 옆에 이렇게?
여기를 들어가야지.
네, 이렇게 넣고.
그렇지. 무겁지 이거.
아니요?
아니, 무겁다고 해줘야지.
졸라 무거워!
<laughs> 이 손을, 아니 이걸 같이 해야 돼.
그래서?
이거 호흡이 잘 맞아야 돼.
아니, 그러니까 배워야 제가. 아, 언니! 호흡이 잘 맞을 수 있는데 선배가 너무 저를 무시하니까.
아니야.
<laughs> 선배.
네? 뿅! 이게 뭐야?
선배님이 너무 잘 가르쳐가지고 제가 스티커 드린 거예요. 칭찬 스티커. 저도 줘야지. 나도 첫날 치고 잘한 것 같아서.
셀프 칭찬인 거야?
네.
<laughs> 힘들었죠?
자, 이거 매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매일 이렇게 24개.
그럼 방 몇 개 하세요? 하루에? 24개를 15분 안에 다. 근데 만약에 딱 들었는데 누가 구토를 했다 그러면은 그거 어떻게 해요, 방 안에?
그것은 진짜 30분 이상 지연이 돼.
그 냄새까지 없어야 되잖아요.
맞아. 그건 진짜 힘들죠, 우리.
자, 여러분 제가 해보니까 제발 우리 호텔, 모텔 어디서 숙박하던 respect을 해주세요. 예, 우리 열심히 일하는 우리 또 여사님들 이렇게 많으니까요. 제발 그 정도는 respect 해주세요. 좀, 아, 왜 대충 하는 거야. 아무튼 저 또 할 일이 있겠죠?
얼른 가시죠.
또 가야 돼요?
예.
아, 너무 덥다. 지금 몇 도지?
네, 지금 33도.
31도.
얼른 가시죠.
네. 와, 이 view 좀 봐. 아, 위에서 보니까 더 좋다. 이런 삶 얼마나 좋을까? 아, 좋다. 뮤직비디오 찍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하셔야죠.
근데 청소 막 했거든요. 그래서 청소했기 때문에 조금 휴식 시간 필요해서 방 청소했어요.
아, 저희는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저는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수영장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이 간단한 음료나 간식거리들을 주문하실 거예요.
아, 여기서 직접 주문할 수 있는 거예요? 내려가서 주문하는 게 아니라?
네. 아니에요. 저희가 직접 주문을 받으면 아래 한옥당 카페가 있어요.
아, 네.
직접 한옥당으로 가셔서 픽업하신 후에 주문하신 고객님께 전달해드리면 돼요.
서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네, 서빙까지 같이 해주셔야 돼요.
수영장 청소해야 될 줄 알고 왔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저 여기서 대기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뭐 아무도 주문 안 하는데?
자, 이제 여기서 주문 받아오시면 돼요.
바로
네, 바로요.
오시는 게 아니라 제가 가야 돼요?
네, 직접 가셔야 돼요.
나의 선배 싫어. <laughs> 재밌겠다.
힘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새로운 인턴인데요. 저 Mr.주라고 하는데 혹시 뭐 주문할 게 있냐 궁금해서. 예. 메뉴 어떤 거 주문하실래요?
딸기 스무디 2개랑요.
오케이, strawberry smoothie.
한옥마을 에일 2개랑 소떡소떡 2개요.
소떡소떡. 오케이. 이렇게만 돼요? 애기는 안 먹어요? 까꿍.
안녕하세요.
사실 너도 더워 죽겠지? 어? 이 날씨에 누가 까꿍 하면 웃겠어? 짜증내지? 자, 그러면 제가 오더 놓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Strawberry 스무디 하나인가요? 두 개? 오케이. 거봐, 적어야 돼. 나 지금 strawberry 스무디 하나밖에 안 놓을 뻔했어요. 아. 자, strawberry smoothie 2, 한옥 ale 2, and they also ordered 소떡 소떡. So 딸기 스무디 2개, 한옥 에일 2개, 소떡 소떡 튀김인가? 그냥 소떡 소떡. 정상적.
중간 정산.
된 거죠?
네.
몇 분 걸려요, 그럼?
픽업하러 가야 되니까 한 15분, 20분?
한 5분? 아, 그렇게 오래 걸려요? 느리다, 여기. 그래도 중요한 거는 패스트푸드 아니잖아요.
에이.
정성껏 있게 음식을 준비하는 거니까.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또 호텔이니까, 또 라한이니까 정성 담아야죠.
그쵸, 그쵸. 라한이 무슨 뜻이에요? 궁금해요.
그거 있는데 저 까먹었어요.
선배님이 까먹었대.
긴장돼서 그래요.
그래서 뭐예요?
아, 약간 그 전통의 얼, 약간 이런 느낌.
전통의 얼이 무슨 말이에요?
응? 아, 그 있잖아.
그게 있어요?
아, 그 넘어가죠. <laughs> 그 있잖아요.
알겠어요, 선배님.
아, 감사합니다.
9번 나왔대. 오케이. 나는 패스트 서비스, 패스트 서비스. 맛있겠다. 요거죠? 9번이요? 예, 감사합니다. 소떡소떡 많이 나오네. Bill 9번 나왔습니다. Bill 9번 나왔습니다.
떨어지지 마. 떨어뜨리지 마. 떨어뜨리지 마. 미끄럽진 않아. 미끄럽진 않아. 안녕하세요. 주문한 거 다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네.
그죠? 저도 사실은 여기 라한호텔 소떡소떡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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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먼저 드셔보시고 맛 평가 좀 해주세요.
아, 네네. 아, 맛평가요?
네네. 너무 뜨거운 거 아니에요?
아, 맛있어요.
진짜요?
아니, 약간 새콤달콤하고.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둘 다 좋아.
오, 똑똑해. 교육을 잘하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자튀김 먹으러 간다.
엄마가 요리 많이 해줘, 집에서? 진짜? 엄마가 해준 요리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건 뭐야?
누룽지.
누룽지? 밥 하다가 실수로 다 태워서 라한호텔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검색을 했는데 한옥뷰가 보이는 전국에서 유일한 수영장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옥뷰가 예, 바로 앞이라서 너무 좋아요.
아, 검색하고 오신 거예요? 그죠, 그죠. 아, 바로. 장점 뭐라고 생각해요, 이 호텔? 수영장 때문에?
애들이 있으니까 또 여기 온수풀도 있어가지고 애들 놀기 좋더라고요.
온수풀이 있어요? 이게 지금 온수풀이에요?
예, 이게 좀 따뜻하더라고요.
아. 근데 따뜻할 필요 없는 게 너무 더워, 오늘. <laughs> 지금 33도. 자, 그럼 맛있게 드시고요. 리뷰도 좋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좀 닦아야겠다. 아유, 피부 진짜 좋. 피부, 야, 피부 관리 어떻게 해? 자, 이제 쉽시다.
아, 이제 밑에 내려가셔서 또 음료 받아오셔야죠.
선배는 하는 게 없잖아요, 지금. 내가 다 하고 있잖아.
저는 다 보고 있죠. 전 뒤에서 묵묵히 지켜보는.
그럼 내가 뒤에서 이렇게 볼 테니까.
아, 오늘 실습하러 오셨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알았어, 선배. 갔다 올게요.
파이팅 후배!
<laughs> 내가 마시고 싶다. 졸라 더워. 아. 자, 시동 걸어요. 짜증난 나갈 거야.
집에 가서 이렇게 술을 먹고 있으면 거기 옆에 있던 분들이 자꾸 누구를 닮았대요.
누구 닮...
자, 한번 흉내 내볼게요. 안 돼! 그 개그맨의 김원효 씨.
나 누군지 몰라서 그래, 내가. 김원효 개그맨 몰라.